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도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
아, 눈익이요.
루닛이요?
예, 눈익.
야, 매수가 비중은요?
26만 원에 매수가 30%요.
26만 원에 30%요?
예, 예.
26만 원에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 그 올라가길래 샀더니 또 물려. 아우, 나 환장.
<laughs> 어머니, 누가 사라고 했어요?
예?
TV에서 사라 그랬죠?
네.
네.
아우, 머리 아파.
네, 근데 이거는 어머니가 습관을 바꾸셔야 돼요. 습관을 바꿔야 돼요.
끝까지 갖고 있어요. 예?
네, 바꿔야 돼. 이거는 어머니가 제가 봤을 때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 처음이 아닐 것 같은데, 이런 경우가. 그쵸?
네, 많아요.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니 이거는 어머니가 투자 성향을 빨리 바꿔야 돼요.
예.
바뀌지 않으면은 일단 투자를 멈추셔야 돼요, 어머니.
아,
자꾸 살려고 하면 안 돼요. 주가가 떨어지는 걸 눈으로 지켜보는 걸 먼저 연습하셔야 돼요.
맞아요.
주가가 많이 내려오고 막 안 좋다 안 좋다 하는 기업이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막 주가가 내려가잖아요.
아, 그래요?
우리 막 보고 있으면. 그쵸?
예, 예.
주가가 밑으로 쭉 내려가다가 내려가는데 그 내려가는 각도, 우리 각도는 아시잖아요. 이렇게. 그죠?
예.
네, 그런 각도가 이렇게 쭉 내려가다 갑자기 조금 이 각도가 이제 완만해질 때, 그럴 때 자꾸 이제 한번 사볼까, 나한테 익숙한 종목, 내가 보던 기업, 그렇게 사야 되는데 지금 루닛 화면 보고 계세요.
예, 보고 있어요.
지금 얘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이 올랐는 게 보이세요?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볼까요?
아, 알아요.
엄청나게 많이 올랐잖아요. 이거는 뭐 주가의 어떤 상담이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음,
어머님이 그냥 지금 습관화돼 있는 거예요. 그냥 계속 TV에서 뉴스 나오는 건데 좋다 좋다 하는데 아, 저 좋다는 얘기가 계속 있고 진짜 좋네 라는 걸 느끼고 사시는 거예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좋다라고 할 때 좋아? 맞아? 의심하다가 진짜 주가가 많이 오니까 와 진짜 좋은 거 맞네 하고 확인하고 사버리잖아요. 그럼 이미 많이 올라버린 거지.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음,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어머님이 진짜 잘못 사신 거예요. 이거 들고 있으면 안 돼요. 여기 또 완전 최고점에 솔직히 말해서 루닛이 너무 좋은데 내용이 너무 좋고 이 기업에 대한 이슈는 저도 너무 좋다고 생각하는데 전 쳐다도 안 봐요.
네, 음,
그러니까 사겠다는 생각은 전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좋지만 그래서 이거는 이 변동성이 여기 위에서 한 번 더 왔다 갔다 해줄 텐데 매수가 근처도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냥 빨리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막 답답하고 더 올라가는 거는 저도 몰라요. 이게 30만 원 갈지 100만 원 갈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아시겠죠?
예, 예.
근데 이게 결국 잘못 산 거잖아요. 이거는 확 그냥 혹해서 산 거잖아요.
너무 올라갔어.
그죠? 올라온 상황에서 막 조정을 주고 이런 때도 아니고 정말 올라가고 있는 꼭대기에 사셔가지고.
예.
그죠?
근데 어제 너무 많이 빠지더라고요.
네, 아직 빠지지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이 장중에 있는 변동성인데 어머님한테는 굉장히 예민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변동성이 좋을 때 막 활발할 때 사니까.
예, 왜냐면, 예,
그러니까 지금은 너무 활발하고 이 차익 실현도 나오고 막 이 변동성이 세니까 어머님 정리하셔야 돼요. 저는 이거 그냥 어머님 현금하시고 매매를 멈추세요.
예.
아시겠죠? 좀 약간 네, 저는 반등을 기다리는 것도 저는 솔직히 제가 이걸 맞출 수가 없잖아요.
지금 팔으라고요?
이게 올라올 겁니다, 내려올 겁니다 이런 걸 정확하게 얘기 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예.
근데 제가 이거 올라오면 파세요라는
그리고 또 뭐 한다며요? 유성선장가 뭐 한다며요?
그걸 하든 안 하든 그게 이제 재료가 소멸이 돼서 빠질 수도 있는 거고 오를 수도 있는데 어머님의 어떤 매수 위치성은 올바른 위치가 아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투자 처음 시작 자체가 잘못됐다고 보는 거예요, 저는. 제 생각은 그래요.
음,
신고가 매매도 어느 적정선이지 이거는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음,
그래서 저는 어머님의 선택입니다. 전하면 이거는 애초에 매수가 잘못됐다는 판단에서 저는 매도 의견 드리고 현금화 쪽으로 전략 드리겠습니다.
음.
올라왔네, 더 올라갔네, 저를 탓하시든 아니든 저는 매도 의견입니다.
아, 지금 그러니까 팔이라고는 얘기죠. 음.
잘 참고하시고 하시길 바랍니다.
아, 매도하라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